네, 안녕하세요. 네, 막걸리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일이 있어서 지금 이제 군산에 이제 가려고 해요. 네, 이제 동생들 태우고 군산으로 가자! 요라 안녕.
안녕.
손 흔들어줘. 오랜만이야. <laughs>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다.
꾸릿꾸릿.
네, 여기는 명품 양푼갈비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전복 구이구이. 수족관에 전복이 숨쉰다. 나이스. 깐새우장 포장 가능. 12마리, 24마리, 40마리, 만원, 2만원, 3만원. 이 집의 대표 메뉴 전복 양푼갈비. 영업시간은 오픈 11시 반, close 10시. 점심 특선 11시 반에서 2시. 재료 준비 시간 2시에서 5시. 정기휴일 둘째, 넷째 주 월요일. 양푼갈비 보통 중간 매운맛 1인 250g 기준 15,000원, 2인부터 주문 가능하고 돈가스, 등심, 새우, 탕수육, 전복 추가, 낙지 추가, 새우장! 국내산 100% 돼지갈비 활전복만 사용하며 한국국제요리경연대회에서 상을 받으셨네요. 축하합니다.
브로콜리요.
행복이 먹어가지고.
뜨거운데?
음.
배달 음식이네.